지난 오월 한 프로그램을 통해 백종원 대표가 다녀간 이후 매출이 크게 늘어난 여수 청년몰. 음식의 맛과 고객 서비스가 좋아지면서 여수 청년몰은 메뉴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전국의 관광객들이 찾아오면서 인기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냥 다른 데서 쉽게 먹어볼 수 없고 독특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여수 오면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인 것 같긴 해요. <laughs>
여수 청년몰이 오는 시월 말부터는 새롭게 바뀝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국비 십삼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청년몰 건물 외관이 완전히 바뀌고 장애인 전용 엘리베이터가 설치됩니다. 청년몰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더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을거리를 선보일 수 있도록 체험 콘텐츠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지금은 군데군데 비어있는 청년몰 점포에 새로운 상인들이 입주해서 더욱 다채로운 음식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꿈뜨락몰에서 가장 큰 약점이라면은 먹거리와 즐길거리 부분인데, 먹거리는 식사 중심의 먹거리가 보완될 예정이고요. 즐길거리는 고객들이 방문했었을 경우에 다양한 체험과 다양한 어, 어, 휴식형 즐길거리 이런 부분들이 보완될 예정입니다.
청년 상인들의 공간 여수 꿈뜨락몰. 오는 시월에는 여수를 대표하는 청년 복합문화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